짜잔! 거꾸로 해놓아요. 진짜 멋있으면 계속 주구장창 사 먹을 것 같아요. 오늘 민우님도 들어오시나요?
아, 민호 형은 오늘 다른 캠프 진행하고 있어서 참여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끼리 하면 되겠네요. 저희도 상엽님은 휴가 중이셔서 못 오실 것 같고 저희끼리 간단하게 회의하고 7시부터 금요 불금 모임 잠깐 들어와서 네트워킹 하면 될 것 같아요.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
몽골인가요, 거기?
네, 몽골 호텔입니다.
오, 되게 좋네요.
네, 맞아요. 한국이랑 비슷해요.
오,
그냥 삼성급 호텔 정도 되는 것 같고 굉장히 스펙타클했던 게 격리 첫째 날 격리를 취소했어요.
음,
몽골 <laughs> 정부가.
아, 네.
그래서 하루 격리하고 어제부터 외출했어요. 그래서 아직 실질적으로 막 일을 하진 않았고 그냥 재택근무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계속 호텔에서 지내시는 거예요?
네, 호텔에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에 그 스마트팜 설치해보려고요.
오, 좋네요.
<laughs> 같이 왔어야 하는데 아쉽네요.
날씨는 어때요?
날씨도 되게 웃긴 게 <laughs> 이렇게 사람이 그리웠나 봐요. 말이 많아지는 거 보니까. 날씨도 제가 온 첫 번째 날 수요일 날은 영하 28도였어요. 근데 그 외부에 노출될 시간을 안 줬어요, 수요일은. 공항에 내려서 제가 비자 문제가 생겼어가지고 그 이미그레이션 에이전시 잡혀갔다가 <laughs> 바로 공항 밖으로 나오는 순간 이제 경찰이 대동해서 버스로 격리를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몽골이 추운가 따뜻한가 당황하니까 땀만 나고 <laughs> 그러다가 어제 나갔을 때 영하 22도였고 오늘은 14도입니다, 지금. 되게 편차가 커요, 매일매일. 근데 롱패딩 입으면 <laughs> 그렇게 춥진 않더라고요. 그냥 한 10분 정도 걸으면 속눈썹에 얼음이 맺히는 <laughs> 정도? 그 정도입니다.
한국 엄청 추울 때 약간 날씨 정도 되나요?
네, 그 정도예요. 지금 한국 되게 춥다고 하던데, 맞죠?
오늘 좀 추운 것 같아요.
네, 맞아. 한국도 비슷한 것 같아요. 영하 한 15도까지는 안 내려가잖아요, 한국도. 영하 10도 부근이니까 그 정도, 오늘이 딱 그 정도고. 근데 어제는 영하 20도 밑이었을 때는 조금 손이랑 귀가 찢어질 것 같긴 했어요. 근데 못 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사람이.
그리고 실내 난방을 너무너무 어떻게 이 온도를 유지하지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잘 유지해서 지금 제 방도 26도 정도거든요. 근데 제가 히터를 껐어요. 심지어 더워서. 그랬는데도 이 정도여서 그냥 몽골 중앙난방을 아주 잘하는 국가인 것 같습니다.
내 집보다 따뜻하네요.
<laughs>
추워가지고 지금 <laughs> 옷 다 입고 있는데,
그러니까요. 겨울 잠옷이며 겨울 옷이며 집에서 입으려고 챙겨온 옷들 쳐다보지도 않고 <laughs> 반팔 그러고 있습니다.
준비 많이 하셨겠네요. 뭐 이렇게 방한용품이랑 이런 거랑 막 챙기느라고.
맞아요. 내복이며 제가 원래 추위를 잘 안 타는데 전 패딩도 잘 안 입어요. 여기 온다고 패딩 사고 <laughs> 다 했는데 그래서 옷이 아까워서라도 나가려고요. 다음 주부터. 지금 러브몽골 보니까 또 설쯤에 비행기 편이 많이 축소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상황들을 좀 잘 체크해봐야 될 것 같은 게 저도 사실 들어오면서 데스크 리서치로 알았던 몽골 정보랑 하나도 맞는 게 없었어요. 공항에서 어떻게 환전을 할 수 있다거나 비자는 90일이라거나 이런 것들이 몽골 와보니까 다 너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현지 있으니까 계속 실시간으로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과제를 잠깐 점검해보자면 그때 이제 몽스팜 포럼 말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할 수 있는 온라인 프로그램 한 가지 정도를 구성해보자 라는 미션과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 대신 뭔가 다닐 수 있는 현지 조사할 수 있는 기관이나 전문가분들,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람들 있는지 알려달라라고 했는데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어떤 의견들이 오갔나요?
비용을 절감하여 농가의 경제적 편의를 제공하는 기술도 점차 발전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적정기술은 생각보다 우리 삶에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조그만한 관심을 가져본다면 충분히 적정기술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작지만 이렇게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해 한 걸음 내디뎌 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이렇게 적정기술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스마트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은 좀 더 유익하고 알찬 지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적정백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전에 배 아프던 게 안 낫고 계속 아픈 걸 보니까 뭔가 뭘 잘못 먹기보다는 그냥 배란통? PMS인 것 같아요. 생리 전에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그래서 사실 한 8시가 됐을 때 나가는 게 위험하다고 들어가지고 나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진짜 도저히 못 참겠는 거예요. 초콜릿이 먹고 <laughs> 싶어서. 그래서 장을 보러 CU에 갈까 했는데 바로 더 가까운 곳에 엠마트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마트에 갔다 왔고 사온 것들을 한 번씩 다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탄산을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달지 않은 탄산을 <laughs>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스파클링 워터라고 친절하게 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레몬 탄산수를 사왔고, 그리고 초코 과자. 저는 몽골 과자가 먹고 싶은데 몽골 과자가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얘는 몽골어로 써있길래 몽골 과자인가 하고 약간 한국의 다이제 같은 느낌의 과자를 사왔고, 그다음에 여기 호텔인데 커피를 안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커피 G7 커피, 아메리카노 커피를 사왔고, 제가 한국에서 카누를 그래도 조금은 들고 와가지고 괜찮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커피를 많이 마실 것 같아서 호텔에서는 이거 하나 주세요, 딱. 근데 제가 장기 투숙이다 보니까 매일매일 챙겨주시진 않아요. 제가 말을 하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또 화가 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초콜릿을 먹어야 하는 사람이어서 <laughs> 이것도 뭔가 고비라고 써져 있는 거 보니까 몽골 초콜릿이 아닌가 싶은데 일단 밀크 초콜릿 안에 nuts가 들어있는 걸로 사왔습니다. 다크 초콜릿 사려고 했는데 너무 비싸더라고요. 다크 초콜릿 너무 비싸. 우리나라도 다크 초콜릿 비싼가? 어쨌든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오늘도 요거트를 먹었는데 약간 몽골식 비요뜨? 짜잔! 이렇게 꺾어 먹는 거예요. 진짜 맛있으면 계속 주구장창 사 먹을 것 같아요. 이렇게 사왔고, 그다음에 정말 대단한 걸 하나 발견을 했는데 짜장면을 발견했어요. 근데 심지어 마라 짜장면. 오, 비치. 마라 짜장면.
제가 마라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마라탕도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마라탕이 맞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얘를 먹어보려고 하고, 제가 라면을 사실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도 지금 여기 와가지고 라면을 너무 많이 먹고 오늘도 라면, 어제도 라면, 그리고 출국하는 날은 안 먹었고 그 전날 출국 전날도 라면 먹어가지고 지금 배가 너무 아픈 상태지만 이걸 발견한 이상 오늘 꼭 안 먹더라도 내일 안 먹더라도 사왔습니다. 한번 후기를 들려드려볼게요. 제가 블로그도 하고 있는데 블로그도 거의 먹방 일기인데 저의 유튜브도 먹방 유튜브로 변질되는 게 아닌가 하는 조금 조바심이 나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게 먹는 거니까 열심히 먹어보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아버지 생신이셔서 이따 가족들이 다 모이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때 같이 페이스톡하고 화장을 지울 예정입니다. 일단은 그래서 화장을 한 상태로 있을 건데 사실 이게 스노우여서 좀 화장을 한 것 같지 그냥 거울을 보면 화장이 거의 지워져 있어요. 그렇습니다. TMI였고요. 그럼 안녕. 저는 지금 어떻게 영상을 편집해야 되는지 알아보고 있는데 너무 어려워요. 제가 이 영상을 올릴 수 있을까요? 정말 어떻게 영상 편집하는 건지 모르겠다. 무튼 바이. 저의 비요뜨 언박싱에 오신 걸 환영하고요. 뭐라고 써있는지 모르겠지만 뭔가 요거트라는 말 같죠? 모르겠어요. 영어는 찾아볼 수 없어요. 몽골 거인 것 같아요. 오! 굉장히 걸쭉한 요거트인가? 엥? 뭐야? 과장 광고다, 씨. 아니, 참네. 깔끔하게 떼지지 않네요. 아니, 이렇게 알갱이가 크게 해놨으면서 구슬 아이스크림인데요? 보이시나? 아니, 구슬 아이스크림을 갖다 놨네. 요거트는 뚜껑이 국룰이죠? 그냥 약간 플레인 요거트인데 달아요. 호텔에서 수저도 빌려와서 닦았고요. 아니 뭐야, 진짜 어이가 없네. 꺾기. 오, 근데 양이 많네. 양이 엄청 많아요. 오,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우리 어렸을 때 갖고 놀던 가짜총에 들어가는 비비탄 같아요. 그 정도로 조금이에요. 자, 보이시나요?
비요뜨도 그 동그란 초코볼 있잖아요. 그거 먹는 맛이에요. 그거 작은 버전? 한국도 3도네요, 3도. 지금 몽골은 영하 21도. 와우. 근데 몽골은 진짜 오늘과 내일의 온도차가 너무 커요. 그리고 일교차도 크고 계속 급변하는 것 같아요. 동생한테 페이스톡을 걸어볼게요.
음,
옷을 왜 그런 걸 입고 있어? 너무 노동자 같아.
죄송, 죄송. 노동자 같아. 진짜 친누나다.
누군데? 누구 있어?
응.
누구?
원준이. 그리고 원준이 여자친구도.
원준이가 누구야? 응? 너가 좀 잘생겼으면 누나 브이로그 찍는 거에 너 얼굴 보여주려고 했는데 오늘 너무 못생겨서 안 되겠다.
누나 그럼 전원 어떠세요?
쇼미. 어! 나 너 누군지 알아.
저 아세요?
어, 나 너 누군지 알아. 야, 너가 내 동생인 척해.
아, 네, 알겠습니다.
제 동생이에요, 여러분. <laughs> 어, 얜 누구지? 제 동생이 친구네 집에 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근데
안녕, 친구야. 반가워.
진짜 직계 존속한테 실망한 적은 거의 처음이거든.
아니, 왜 옷을 그런 걸 입고 있어?
아니, 왜 그런 거 먹고 있어, 그럼?
근데 진짜 아빠가 잘생기긴 했나 보다. 그 옷이 아빠가 입었을 때 이상한지 몰랐거든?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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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아, 아니, 일단 하고 돼요. 하고, 오케이.
왜?
아니, 이게
한다.
왜 불을 끄고 해야지?
야, 키고 일단 볼까?
이거 하나 아니까.
그거 부르면 아빠는 51살 생일이 아니고 50살 생일이야.
응? 왜?
내년에 또 51살 생일 해줘.
왜?
아빠는 12월 생이잖아.
음력으로 생일 때문에 50살 생일이야, 50살 생일.
그래? 근데 아빠 51살이잖아.
51살, 51에 딱 그거 한다.
아, 같이 하자, 내 생일 때.
아, 12월 걸 1월에 늦게 하니까?
응.
근데 우리 저번에도 50살 생일 했는데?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내년에 50살 생일 한 세 번 할게.
내년에 51살 또 하면 돼?
자, 이제 노래 불러. 어.
계속 50에 하나로 살면 되지.
자, 빨리 노래.
그래.
아니.
짠. 생일 축하합니다. 엄마가 나오면 어떡해? 나 아빠가 나와야지.
됐어.
<laughs>
아빠가 나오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먹느라 정신도 없네.
그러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지나버렸다, 미안해.
지나버렸다, 미안해.
내가 그거 불렀어. 이제 그렇게 해야지.
불 켜, 이제 밥 먹어.
밥 얼른 자.
아,
아빠는 우리 가족의 아빠는 우리 가족의 로또야.
너 안 추워? 그러나 너 얼굴 또 뒤집어진다.
안 추워, 아버지?
그렇지만 로또 당첨은 돼줬으면 좋겠어.